제가 월 한 8억 이상 20대부터 경매에 도전도 해서 자가를 5채까지 보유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없어요. <laughs> 김지선입니다. 저는 지금 향기백신이라는 브랜드로 탈취제, 디퓨저, 황칠 비누를 제작 생산하고 있습니다. 작년 11월에 시작을 했으니 현재까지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제가 너무 준비 없이 급하게 서두르다 보니 판로를 안 찾은 상태에서 제품이 좋다라는 것만 믿고 무턱대고 사업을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재고만 있거든요. 긍정적으로 밝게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같이 동업을 하시려고 했던 분의 사정으로 지금 사무실 정리를 하고 있었고요. 창고 겸 사무실 쓸 곳으로 옮기고 있어요. 독립적으로 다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동생과 제 아들이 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열정페이인 거네요.
그렇죠. 너무 미안해요.
그래도 이제 돈을 벌게 되면 많이 주실 거잖아요.
당연하죠. 제 동생이고 제 아들인데 누구보다도 특별한 대우를 해드려야죠. 그러려고 돈 벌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제가 약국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월 한 8억 이상? 그러면서 제가 영업 1위를 해본 적이 있죠. 그 회사의 대표가 한번 돼보고 싶었거든요. 부푼 꿈을 안고 시작을 했는데 너무 준비가 없이 전혀 다른 그 생활용품 쪽으로 가다 보니 부족함이 많아서 좀 힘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뭐 손해보험, 그 다음에 생명보험. 그래서 손해보험은 시험을 합격했고요. 다음 주에 생명보험 시험을 준비 중입니다. 또 일에 치이다 보니 그 유튜브만 보면서 그냥 틈날 때 틀어놓고 가정일하고 일하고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하나는 통과를 하셨네요.
제가 아주 잘 찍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 45 되었습니다.
자녀분은 몇이세요?
딸 하나, 아들 하나입니다. 저희 딸은 올해 21살 되었고요. 저희 아들은 19살입니다. 회사 생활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가 없었어요. 해야 되는 업무가 있고 시간이 또 정해져 있고 거기에 받는 페이는 또 정해져 있고, 그래서 저도 회사를 차려서 제 꿈을 좀 펼쳐보고 싶었습니다. 우선 소비자들한테 어떻게 하면 다가가야 될지, 이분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이런 걸 파악하기가 어려웠고요. 온라인상에서 유명한 제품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진입 자체가 쉽지는 않았어요. 집 청소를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깨끗해진 집을 보면서 조금 편안한 기분을 느끼기도 하고요. 노래방 가서 3시간 동안 미친 듯이 노래를 부른 적도 있고, 전 트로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취미생활로 동네 친구분들과 골프 치는 거 좋아하고요. 그냥 열심히 땀 흘리러 <laughs> 가고 있습니다. 제 성격은요, 굉장히 긍정적이고 밝고 너무 꾸며서 <laughs> 말하려고 하니까 말이 안 나와요. 20대부터 방송 쪽 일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그 홈쇼핑에서 시연하는 곳에도 출연을 했었고요. 재테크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적은 금액으로 경매에 도전도 해서 자가를 5채까지 보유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없어요.
<laughs> 사라졌네요.
제가 이 사업을 한다고 많이 투자금이 들어갔습니다.
영업 쪽으로도 되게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계실 텐데 앞으로 이제 많이 꿀팁들 전수해 주시겠네요.
당연하죠. 저와 함께 제가 어떻게 영업하는지를 보시다 보면 분명히 꿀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